MD수첩이 추천합니다. 캠핑 시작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 5가지. 자, 텐트나 타프를 다 세팅하고 난 다음에 뭔가 밋밋하다 싶을 때 바로 필요한 게 바로 가랜드입니다. 다소 밋밋한 캠핑장을 화사하게 꾸며줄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해먹 보실 때 가장 많이 보시는 게 바로 이런 디자인의 국민 해먹을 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핫하게 뜨고 있는 해먹 텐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단 소재가 매우 가볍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모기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중 마트에서 사실 수 있는 3,000원, 5,000원짜리 일반 숯은 일단 화력이 별로 안 좋고요. 자, 그래서 추천해 드릴 게 바로 이 장작이고요. 모닥불 분위기를 즐기실 수가 있고, 그 불들이 다 사그러들면 숯불구이를 즐기시면 됩니다. 이거 닦으실 때 대부분의 분들이 수세미랑 철수세미 이런 걸로 해서 온갖 힘을 주고 닦게 되는데요. 코팅이 다 벗겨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시중에서 매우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BBQ 전용 청소솔이고요. 요 앞부분으로 어느 정도 힘을 줘서 기름때를 벗겨내고요. 요 파란 부분으로 부드럽게 벗겨내시면 기름때가 완전하게 제거가 됩니다. 자, 캠핑하실 때 여자분들이 되게 싫어하시는 이유가 바로 벌레 때문입니다. 그럴 때 바로 필요한 게 바로 파리왕 끈끈이. 밤에 벌레들도 뭐 이만한 벌레부터 해서 뭐 나방들 이런 것들도 이걸 이용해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소개해드렸던 캠핑 필수 아이템 5가지로 즐겁고 행복한 캠핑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MD수첩이었습니다. 또 봐요.